하는데 그러면 잘못된 방식이에요.
오.
굶다 보면 탄력을 잃죠.
그렇죠.
이제는 삼시세끼 정도 챙겨 드시면서
맞아요. 네.
네.
하루에 10번씩
스쿼트 운동은 특히나 우리 중년 이상의 고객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30대,
오.
저절로 들어가요.
40대가 되면
허벅지도
정말.
이게
단단하고요.
네.
예.
진짜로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쉬워 보이는데 그 운동의 느낌이 알
네.
그렇죠.
수가 있어요.
엉덩이 힘이 쫙 들어가잖아요.
오. 예.
전국적으로 200여 분 동시에 들어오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스쿼트만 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자세로 변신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뒤태면요. 허리 운동.
네.
허리 운동 어떻게 하나?
네.
옆구리, 뒷구리 어떻게 관리? 자, 뺐다 꼈다. 불편함을 줄였습니다.
예.
손 하나로 하나, 둘, 셋 올리기만 딱 하면 올라가요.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레바 있죠.
예, 예, 예.
네.
네네.
레바를 쫙 당기시면 각도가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
요렇게.
그러면 백 익스텐션까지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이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요거리 백이면 요 부위.
오.
운동에 진짜 허리 라인 제대로 기립근 요런 거 세워보실 수 있고요.
네.
뒤쪽 허벅지.
예.
또 하나 엉덩이 여기 지금 보세요.
네.
아래쪽으로 나 엉덩이가 왜 이렇게 자꾸 4개가 되지? 흘러내리지?
아, 맞아.
요런 뒤쪽에 셀룰라이트 요런 것도 싹 다 관리가 되고
자기가.
네.
자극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또 하나 자세 살짝 바꿔봅니다. 살짝 바꿔서 보면 옆에
예.
지금 보여주세요.
계속 나오는 요!
나오고 있어요. 좋아지고
예.
나 이거 열심히 했더니 이거 생겼나 봐요.
있어요. 자,
예, 예.
<laughs>
삼시세끼 다 챙겨 드신 지현 씨가 이렇게 몸매 라인이 점점 좀 좋아지고 있어요.
네.
제 눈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운동을 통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내 운동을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고객 여러분들도요, 운동을 통해서 정말 멋진 몸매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맞아요.
자, 백
그렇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 같잖아요.
네.
그런데 앉는 순간 허벅지가 완전 단단해요.
오. 예, 예.
힘들어가.
완전 힘들어가고 여기 안쪽 허벅지 운동하기 진짜 어렵거든요.
네.
단단하고 힙 한번 보세요.
그렇죠.
힙이 쫙 늘어났다 올라가는 순간 조여집니다. 힘이 쫙 올라와요.
예.
그래서 hip up과 동시에 허벅지 hip up, 복근까지도
네. 네.
복부볼.
제대로 단단함이 딱 느껴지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지현 씨도 운동하고 계시고요.
거예요.
50대 우리 주부님 모델분의 운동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 50대 분이 저렇게 자세가 바른 자세로 너무너무 잘
네.
여러분들 정말로 일단
나온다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운동이 쉽다는 거. 쉽게 된다.
그렇죠.
맞아요.
쉽게 된다요.
예, 예, 예.
아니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허벅지, 복부, 여기 hip up까지도 딱 되는 느낌이
네. 네.
자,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다른 운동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허리 운동, 뒷구리, 옆구리 관리 힘듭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는 가능합니다. 요 한 대로 가능한 게 어떻게 되냐.
네.
교체 방식이 아니고요. 손 하나로 쫙 올라가요.
변신!
변신.
네.
그리고 여기는 레바를 딱 당겨주시면
각도 조절.
네, 요렇게 되는 거예요.
각도가 이렇게 변신이 돼요.
예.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지 않았던 뒤쪽
요즘에 뒤태,
뒤태.
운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뒤태.
예.
뒤태 이렇게 보이니, 이거 내려가는 순간 시원해요.
예.
자, 요 부위.
싹 해서 올라오면 뒤쪽에 이렇게 기립근, 요런 허리 라인 운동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갑니다.
예.
그러면 요쪽에 진짜 쫙 출렁출렁 처지는 엉덩이가 싹 올라오는
억미살이라고 그러잖아요. 일명
엉매살.
여기.
억미살. <laughs> 예.
그러니까요.
또 뒤쪽 허벅지부터
요렇게 해서
네.
다 당기죠.
싹 다 당겨요.
이야.
허벅지 올라오는 것
그다음에
예.
같고 엉덩이 올라오는 것 같고 라인 생기는
그리고 또
옆구리 보여줘.
것 같고 자세
여기서 자세 딱 바꿔주시면
옆구리.
바꿉니다.
옆구리 운동까지 할 수가 있어요.
옆구리 운동까지도 제대로 돼요.
예. 예.
옆구리 운동까지도 이쪽으로 뭐 울룩불룩 하잖아요.
네.
근데 싹 해서 운동을 제대로 이렇게 해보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운동을 통해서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다니까요.
그렇죠. 보여주죠.
정말로 진짜로 해보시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필라테스 밴드 보내드릴 테니까 이 필라테스 밴드까지 활용하시게 되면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운동을 더 하실 수가 있다 보니까 숀리 씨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운동하시는 거예요. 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예.